안녕하세요. 밀양 땅대감TV입니다. 오늘은 영남루와 밀양강이 바로 보이는 상가주택 임대 매물입니다. 상가주택 3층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은 30평이며 방 하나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욕실이 있으며 옥상도 사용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올전세 7천에 나와있는 오늘의 주택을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되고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신발장과 중문이 있는 현관을 보시고 계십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사용 승인일은 1984년입니다. 실내는 방 하나와 넓은 거실, 주방, 욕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인근 밀양강과 영남루 그리고 전통시장이 바로 붙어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전망 또한 아주 뛰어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밀양강이 한눈에 들어오는 전망을 가진 주택으로 보시는 것처럼 도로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후 7시부터 아침 8시까지는 주차는 무료입니다. 거실에서 본 바깥 풍경을 보셨고요. 예, 지금 보시는 쪽이 거실입니다. 거실을 넓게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옷 많은 쪽에 원래 주방이 있었습니다. 요건 안방을 보고 계신데요. 안방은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도 깔끔하게 지금 리모델링 된 상태입니다. 이게 원래 주방 자리. 이게 지금 보시는 주방 자리는 전에는 방이었습니다. 방인데 지금 주방으로 수리를 하였고요. 주방도 상태도 지금 깔끔합니다. 취사는 인덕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보시면 지금 옷 요게 많은 데가 원래 주방 자리입니다. 거실을 넓게 사용하기 위해서 주방을 안으로 엮고 주방 자리를 거실로 지금 수리를 한 모습입니다.
지금은 화장실, 지금 욕실을 보고 계십니다. 욕실도 깔끔하죠? 네, 오늘은 밀양시 내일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3층 임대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올전세 7천에 나와 있으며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